안 나가는 날은 김밥을 조제해야죠. 김밥 4줄만 조제했습니다. 급하게. 김밥김을 새로 시켜놔야 되겠네. 조금 눅눅해가지고 다시 구워가지고 일단은 간신히 만들었습니다. 김밥 햄이 없어서 스팸 있는 거로 넣고 계란 당근 볶아서, 계란 지단에 당근 볶아서 단무지는 여기 있었고, 김밥 4줄인데 이게 위에 건 되게 커가지고.
오늘 토요일인데 주말이라 낚시를 안 가고 있으니 제육볶음을 만들었습니다. 낮에 제육도 저한 거를 양념을 해가지고 고추장에 고춧가루 넣고 해가지고 비법 소스로 해서 만들어 절여놓은 거를 밑간을 해놨었죠. 일단은 볶아놓고 먹든 안 먹든 볶아놓겠습니다.
아, 야, 왕감자는 된다. 뭐야, 왕감자가 넘는데? 저거 작다 해도 왕감자 넘는데. 한 마리 했습니다. 고구마 한 마리. 고구마 한 수 했어요. 그디어 아우 힘들다. 두 마리째. 이거는 왕감자로 봐야죠. 고구마 살짝 빠지는 왕감자. 순놈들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잡아야겠다. 패턴 찾았어요. 세 마리 암놈. 세 마리 암놈 연속. 이건 좀 작다. 감자.
순창 블루베리 고추장으로 초장을 한 통 만들어 놓기 잘했네. 한 통이 500 정도 되죠. 만들어 놓고 딱 나갔더니 낚시점에서 12시, 저녁 12시 반까지 놀다가, 그러니까 토요일 새벽이죠. 나가가지고 4시까지 했는데 피딩 만나서 딱 3마리 잡았습니다. 2마리 입질만 보고 3마리 랜딩. 고구마 1마리, 왕감자 1마리, 감자 1마리 잡았는데 지금 고구마는 저 킵해놨어요. 냉동실에. 나중에 먹으려고. 요 횟감 요만큼만 해도 혼자 먹긴 요거는 라면용. 잠시 멈춰놓고 두 종류를 잡으면 두 종류 라면을 안 먹을 수 없지요. 아이고, 젓가락. 또 다리가 엄청 푸짐하네. 스프를 먹던 거라 좀만 넣었더니 덜 뻘겋다? 다리 두 개만 해도 엄청 푸짐하네요. 무늬 라면에 무늬회입니다. 어제 저녁부터 안 먹었으니까 이거 먹고 맥주캔 하나 먹고 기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구마 손맛, 어우, 20분 만에 3마리가 연타 나오는데 순놈 2마리가 연속 나오고 그다음 마지막에 암놈 딱 나와서 철수했습니다. 푸짐합니다. 어제 저녁 안 먹은 걸로 아침에 이 몰아서도 먹어서 또 어차피 또 살 다시 올리겠네. 아이고, 이게 막 끌어대니까 오징어가 안 보이네. 다 가라앉아서.